면을 미리 삶아놔가지고 말랐어.
오늘의 아침 이거 뭐야? 소스?
오일 파스타,
뭔가 있는데 파마산이야?
파마산,
오, 맛있겠다. 그리고 이거는 비트.
샐러드.
비트 충격적.
음, 먹어봐. 맛이 더 맛있어.
쿡트에서 파는 비트. 런던 다운타운의 텐 에이틴 카페 왔어요. 여기가 라떼 맛집이라고 희진 언니가 추천해줬는데 토론토로 넘어가기 전에 한번 먹어보려고요. 안 맞춰지네, 초점이. 근데 dine-in이 될지는 모르겠어요. 맛있는 게 많구만. 어, 여기 소스도 파네, 언니.
무슨 소스야?
스리라차랑 하바네로랑
어, 스리라차를 핸드메이드로 만들었을까?
어, 그런 거 같은데?
와인도 있어.
이쁘구만. 카페 되게 이쁘다. 런던 로컬 카페 왔는데 큐알코드 없지만 다행히 백신 맞은 거 보여주고 패스.
패스.
예. 라떼. 진짜 저 세상 각도다. 라떼. 여기 라떼 맛집이래요. 맞나요?
응.
유니언 스테이션. 아, 힘들어. 하. 희진 언니네서 적선 받아온 물건들이랑 이불 산 거랑 짐이 많군요.
Next station is Osgoode. Osgoode Station.
Next stop,
Pero sí, a esta que fue con lo- para la escuela de, Sa- de El Salvador.
여기가 제 방인데 하, 짐을 놓고 막 그냥 캐리어만 놓고 런던에 가서 지금 개판입니다. 제일 심각한 건 이 베드. 하, 제가 산 이불이랑 언니한테 받아온 패드로 어떻게 좀 해볼게요. 여기서는 못 자니까. <laughs> 어. 지금 베개 사러 왔다가 길 헤매는 중. 미쳐버리겠구만. 뭔가 자꾸 이상해. 아, 졸라 덥네. 진짜 여기 사람이 오면 안 되는 길은 아니, 아니겠지? <laughs> 아니, 베개 사는 게 이렇게 어려울 일일 줄이야. 하, 인생. 이게 보니까 엄청 큰 몰 같은데? 난 뒤로 왔어. 왜? 나도 몰라. 아, 이야, 홈센스다. 아, 진짜 겨우 찾았네. 홈센스 결국 하, clearance에서 지금 신기한 걸 발견. 다 찢어져 가는 거. 근데 매트리스 패드 twin. 딱 내가 찾던 거. <laughs> 근데 진짜 누가 뭐 집어먹었나 봐. 이거 뭐야. 근데 우리 집에 있는 거보다 나을 것 같아. 심지어. 근데 못 열게 막아놨어. 너무 웃겨. 몰라, 나 이거 살래. 어디 보자. 일단 여기는 비싸. 근데 난 돈이 아깝기 때문에, 아, 근데 베개는 중요하지. 그래도 그렇지. 베개 두 개 필요 없어요.
너무 높아. 탈락. 흠. 어우. 아니, 뭐 다 이 정도면 거의 구름 위에서 자? 아, 아, 왜 이렇게 무거워. 아까도 무버를 안 탔는데 이거 들고 타게 생겼잖아. 아니, 왜 이래, 베개도? 아, 이거 괜찮아. 어? 어? 근데 왜 이렇게 두꺼워? 아, 미쳤어? 아니, 목 부러지겠어, 아주. 오케이. 근데 이렇게 할머니 같냐? 따라라란 딴. 따라라란. <laughs> 이거는 런던에서 사온 힘들게 들고 온 베개. 베개? 아니잖아. 이불. 예쁘죠, 색깔. 이거랑 베개까지. 베개는 뭐 높긴 한데 그래도 그나마 제일 나았던 거에 커버 씌웠고 세트로. 얘는 전기장판 한국에서 가져온 거. 그리고 여기에다가 새로 산 시트 깔고 그 십일 불짜리 찢어져 가던 거. 그리고 그 밑에 원래 하나 더 있던 시트. 시트 위에 시트 깔고 전기장판 깔고. 색깔은 어쩔 수 없어. 안 맞아. <laughs> 이 전기장판 위에 패드를 하나 더 깔면 좋을 텐데 선이 나와가지고 아마 뭐 나중에 이사가서 이불? 얇은 이불 같은 거 밑에 깔아야 될 것 같아요. 어쨌든 만족. 만족 후 만족 후. 너무 좋아.